백십삼 페이지 바라보겠습니다. 아, 똑바로 앉아봐. 어. 자, 바로 앉아서 알아도 보고 몰라도 보고 계속 봅니다. 자, 이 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이 x는 뭐래요? 마이너스, 아, x는 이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x가 뭐야? x가 이라고? 그러니까 요거 이의 제곱, 이의 제곱 플러스 a 곱하기 얼마? 이 마이너스 요거 풀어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야. 다시 이는 얼마? 사 플러스 요거는 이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 되겠지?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얼마가 되겠어? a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랑 얘를 계산하면 삼이지. 그러니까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 상수 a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다. 풀이 끝. 다음 두 번째 바라봅니다. 너무 쉽죠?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이거의 한 근이 이분의 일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뭐라고? 한 근이 이분의 일이야? <clears throat> 그러면 이에다가 x 대신에 뭘 쓴다? 이분의 일. 거기에 제곱 마이너스 a에다가 이분의 일을 또 곱해준 거고 플러스 이 이퀄 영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는 얼마야? 이는 사니까 요게 얼마야? 이분의 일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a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퀄 영. 그럼 얘를 저쪽으로 넘겨볼까? 얘를 저쪽으로 넘기면 이분의 a가 되겠고요. 얘랑 얘를 계산하면은 이분의 오가 되겠죠. 결론 a는 얼마이다? 오이다. 풀이 끝. 네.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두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이것과 이것의 공, 공통인 애가 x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되죠. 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죠? 일이죠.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이죠. 플러스 a equal 영. 결론 a는 얼마? 마이너스 삼. 그리고 공통인 애니까 얘도 해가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삼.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b 마이너스 사 이퀄 영. b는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넘어가니까 플러스 일. 근데 뭐래? a에서, 어, a에서, a에서 뭘 빼래? b를 빼래. 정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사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자, 다음 이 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이 알파일 때 다음 값을 구하세요. 한 근이 알파야. 자, 봐. 이거의 한 근이 알파라면 여기, 여기 쳐다봐. 알파 제곱 보여? 알파 제곱 보여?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얼마? 일 이퀄 영이지. 이거 이렇게 쓰는 거야. 알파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알파 얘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이게 끝난 거야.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러니까 정답은 얼마가 돼? 사. 풀이 끝. 엄청 쉬운 거야.
이게 다야. 뭐 더 할 게 없어. 네, 다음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이 식에서, 자, 이 식에서 이제 움직이는 거야. 이 식이 뭐냐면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일 이퀄 영인데, 영인데 이거를 얘를 가져가서 얘를 가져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 요거, 요거. 음, 얘를 뭐로 묶어버리냐면은, 뭐로 나누냐면 알파로 전체를 나눠버려봐. 그럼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뭐가 돼버리냐면, 얘랑 얘를 계산하면은 알파가 나오고요. 요거는 계산해버리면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 얘는 플러스 알파분의 일 이렇게 떨어지죠. 이게 이퀄 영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봐. 자, 야, 잘 쳐다봐. 플러스 알파분의 일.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게 오가 되는 거거든. 여기까지 됐지? 그럼 얘를 제곱하고 얘를 제곱해버리는 거야. 두 개를 제곱해버렸어. 그러면 어떻게 나오겠어? 앞에 거 제곱한다? 딱딱거리지 마. 알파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두 배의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한 번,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알파 제곱분의 일은 오, 이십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일 있잖아. 요거랑 요것만 원하는 거야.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일. 근데 얘는 약분되니까 이죠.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이십삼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야. 해볼만 하지? 그러면 밑에 거를 가지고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첫 번째 문제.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알파야. 그럼 x에다 뭘 집어넣는다? 알파. 집중해라. 여기다 알파. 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삼 알파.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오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어? 얘가 뭐가 된다고? 얘가 오가 된다고. 정답 육. 풀이 끝. 네, 이건 뭐 너무 쉬워서 더 할 것도 없어. 그 다음에 자, 이거의 한 근이 알파일 때, 그럼 여기다 알파 집어넣어. 자, 이 알파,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는 이야. 요걸 예쁘게 좀 정돈 좀 해볼까? 짠짠 넘어가니까 얼마가 돼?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 그 다음에 얘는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플러스 이 이퀄 영이죠. 이걸 이로 다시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로 나눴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플러스 일 이퀄 영이야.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아까 풀이랑 똑같은 거야. 얘를 갖다가 뭐로 나눠버리냐면 알파로 나눠버려. 자, 알파로 나눈다. 알파로 나눴어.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면 알파. 얘가 뭐가 되냐면 플러스 알파분의 일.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삼이 되지. 그러니까 저쪽으로 넘기니까 플러스 삼이 나온 거야. 계산을 좀 빠르게. 그리고 나서 뭘 해버렸냐면 얘를 제곱하고 얘를 제곱해버린 거야. 양쪽을 제곱했어. 그럼 앞에 거 제곱, 알파 제곱, 뒤에 거 제곱, 알파 제곱분의 일 플러스 두 배의 알파 곱하기 알파분의 일. 얘가 삼, 삼, 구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게 약분이 떨어지니까 얘는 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 칠이 되는 거야. 정답 칠. 풀이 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봐요. 빠잉.